안녕하세요, 허챠밍입니다. 제가 예전에 마라 짜파게티 영상을 찍은 적이 있었는데 최근에 마라 짜파게티 영상에 댓글을 달아주신 분이 또 계셨어요. 맛있게 먹으면서 리뷰해보려고 가지고 왔습니다. 4봉지에 5,300원이라는 싸지는 않은 가격. 과연 기대를 충족시켜 줄 것인가? 싹 끓여서 가지고 와보겠습니다. 완성해왔습니다. 계란 후라이 얹어왔고요. 준비를 여러 가지를 해놨는데 먹으면서 차차 소개를 시켜드릴게요. 왜냐면 불면 안 되니까는. 일단 오리지널로 한번. 진짜 냄새가 마라향이 나요. 매운데? 약간 생각 못한 매움이 있네? 근데 마한 거보다는 라한 게 더 세게 느껴져요. 왜냐면 내가 이렇게까지 매울 거라고 기대를 안 하고 있었기 때문인 것 같아. 아주 맛있는 짜파게티입니다. 고수랑 좀 먹어보고 싶기 때문에 전 고수 사랑단입니다. 먹어보겠습니다. 이거지. 일단 면수를 조금만 더 부어볼게요. 아, 이게 맞는 것 같아. 갑자기 윤기가 싸르르 도네요. 보통 제가 라면을 먹을 때 계란에다가 찍어 먹지 않습니까? 짜파게티류는 사실 날계란보다는 계란 후라이가 잘 어울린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흰자부터 먹고. 너무 맛있겠다. 계속 먹어보겠습니다. 계란 후라이 2개 할걸. 아, 근데 맵기의 정도가 좀 불닭? 약간 까르보 불닭 정도를 상회하는 느낌이 드는데요?
알다리. 파를 살짝 넣어가지고. 제 리뷰를 좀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리뷰 자체도 물론 중요하지만 저는 이 라면이 어떻게 먹었을 때, 어떻게 곁들여 먹었을 때 맛있는지를 좀 찾는 거에 집중하는 편이거든요. 고수, 파, 흑초, 버터, 그리고 제가 만든 칠리 오일을 준비를 해놨습니다. 좀 아삭하게 씹히니까 진짜 맛있다. 자, 또 짜게치에도 어울리는지 봐야 되기 때문에 걔는 괜찮았어. 치 괜찮을까? 맛있겠지 뭘. 살짝 덮어놔야겠다. 저는 진짜 따뜻한 모든 면 요리에, 진짜 거의 모든 요리에 버터를 비벼 먹는 걸 좋아하거든요. 저는 그냥 바지락 칼국수도 버터 비벼 먹어요. 앞접시에다 옮겨가지고 버터를 쭉 뜯어다가 비벼주겠습니다. 엄청 자극적인 냄새가 나는 라면인데 고소한 부드러운 크리미한 버터내가 싹 더해지네. 와, 잘 돌돌 말아가지고 먹어보겠습니다.
맛있다.
되게 신기한 게 맛이 딱 처음에 먹으면 크리미하다 했다가 엄청 센 양념향이 갑자기 툭 치고 나왔다가 다시 바로 버터로 싹 퍼져요. 맛있네. 감아가지고. 치즈 있는 부분을 먹어보겠습니다. 자식. 비벼가지고 초베릅 초베릅. 오, 치즈해졌어. 음? 부드러워지긴 하거든요? 근데 생각보다 엄청나게 강력한 한 방이 못 되네. 약간 버터는 진짜 싹 아우르는 네가 자극적이어봤자 나는 버터다 이런 느낌이 있었는데 치즈는 약간 깨갱깨갱하는 느낌이 있네요. 맛이 없다는 것은 아닙니다. 둘 중 하나 고른다면 버터를 넣겠다. 김치 자꾸 까먹네. 너맛. 요 칠리 사실 오일 부분을 너무 많이 써가지고 지금 거의 덩어리밖에 안 남았거든요. 근데 이게 또 향신료 덩어리들인 거잖아? 넣을 수 있는 모든 향채를 다 넣었던 기억인데 갑자기 요리 향으로 바뀌었어.
고수. 한 입 먹는 순간 머릿속에 중화반점 BGM이 스쳐 지나갔어. 풍미가 진짜 뭔가 요리같이 됐어요. 오랜만에 오리지널로 한번 돌아와 볼까? 응? 지금 긴 모험을 하는 중인데도 그냥 오리지널을 먹었을 때 아쉽지 않네요. 맛있네요. 마라샹궈 먹을 때 천추 흑식초 넣어 먹는 거 좋아하거든요. 한번 시도를 해보겠습니다. 이 정도면 될 것 같아요. Caramelized 된 발사믹 식초 같은 향이 있어요. 오. 잘 어울린다. 향채는 줄기 부분이 향이 세기 때문에 전 고수 먹을 때 줄기까지 꼭 넣고 있습니다. 보통 짜파게티에도 은근 잘 어울리지도? 우유랑 먹었으면 좋았을 것 같거든요. 집에 우유가 없어. 이 많은 걸 준비하면서 왜 우유 생각을 못했나. 치즈다. 이제 진짜 마지막 한 입인데 부스러기들을 모두 모아서. 예쁘다. 어? 잘 먹겠습니다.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. 매워요. 매운데 맛있어요. 개인적으로는 조금 더 얼얼했어도 좋지 않았나. 그러니까 약간 덜 맵고 더 얼얼했으면 어땠을까? 근데 뭐 이런 매운맛과 얼얼함은 진짜 개인 취향 차이잖아요? 제가 지난번에 마라 컵라면 대결 영상을 찍었을 때 그 마라를 어떤 상징하는 토핑은 아무래도 요 두부피 두부피 같다고 생각을 했는데 어묵 플레이크 같은 게 들어갔어도 맛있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. 곁들여 먹은 맛조합이 다 맛있어가지고 여러분도 한 두 봉지 끓이셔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조합해가지고 드셔보시면 어떨까 합니다. 저는 개인적으로는 역시 이 파랑 고수는 일단 준비를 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, 거기에 치즈보다는 좀 맛있는 버터를 준비를 하셔서 조금씩 비벼 먹어보시면 어떨까. 약간 크림 마라 짜파게티인데 휘핑크림이나 치즈보다는 버터로 낸 크림 맛 아주 맛있습니다. 그럼 재밌게 보셨길 바라면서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안녕. <laughs> 자.